지난주였죠. 9월 27일에 일본에서 총리 선거가 끝났습니다. 시장의 예상과는 다르게 기존에 사람들이 생각했던 좀 보수적인 사람이 아니라 상당히 진보적이면서도 좀 결이 다른 이시바 시게루라는 새로운 총리가 당선이 돼서 앞으로 조기 총선도 할 것 같고 향후에 일본의 경제정책에 상당한 변화가 있을 것으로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사람의 성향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그냥 반아베입니다. 반아베. 그러니까 아베와는 완전히 결이 다른 사람이고요. 엔화를 약세로 만들어서 일본 경제를 부흥시키겠다. 이렇게 한마디로 얘기할 수 있겠는데, 이 이시바 시게루는 옛날부터 늘 아베 반대쪽에 섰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엔화를 앞으로 이제 강세로 만들겠다는 전략을 얘기했어요. 가장 큰 게 바로 이제 일본의 통화 정책을 정상화, 그러니까 말이 좋아서 정상화지 그냥 금리 올리겠다는 얘기입니다. 더불어서 일본의 재정이 지금 굉장히 안 좋지 않습니까? 따라서 재정도 건전하겠다. 그러니까 돈을 그냥 이중으로, 재정도 그렇고 통화 정책도 그렇고 더블로 통화를 환수하겠다. 즉 엔화를 앞으로 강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요소라고 이제 보셔야 되겠고요. 엔이 짧게 보면 한 4, 5년 동안 굉장히 약했고, 길게 보면 아베노믹스가 개시된 2011년 이후로 15년 동안 약세였는데, 그 모든 게 지금 되돌려지는 어떤 변곡점에 있지 않은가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이 말씀을 꼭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이게 일본 엔화에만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그동안 일본의 투자자들이 전 세계에 굉장히 많은 자산 가격을 결정하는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 엔이 약세가 되면은 이러한 투자가 계속되는데, 반대로 앞으로 엔이 강세로 전환이 되게 된다면 투자했던 것을 이제 환수할 수 있는 조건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페이지에 보시면은 이 페이지의 달러의 가치를 최근 15년 동안 그려놓은 겁니다. 전반적으로 그림이 위로 올라가 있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달러가 강해졌다. 15년 동안 강했죠. 중간중간 쉬어가는 시기가 있었을 뿐이지만 달러는 굉장히 큰 흐름에서 강세였고, 특히 최근 4, 5년 연준의 강력한 인플레이션 대응을 위한 긴축 때문에 더 강세를 보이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 들어서 연준이 50bp 금리를 인하하면서 큰 흐름이 바뀌려고 하고 있고, 한국이나 대부분의 나라들은 같이 금리를 내리니까 뭐 이제 좀 좋아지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반대로 일본은 금리를 오히려 더 올리는 방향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달러 엔 환율이 굉장히 큰 변곡점을 맞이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 3페이지로 가시면요. 3페이지에 있는 게 달러 엔 환율입니다. 달러 엔. 위로 간다는 얘기는 엔이 그동안 약세를 보였다는 얘기고, 지금 보고 계신 그림은 최근 5년 동안의 달러 엔의 흐름이고요. 그림을 잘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지지선이라고 얘기하는 차트가 이제 올라가면서 지지선과 이제 저항선이 있을 텐데, 밑으로 안 떨어지게 지지하던 라인들이 최근에 점점 이제 깨지고 있습니다. 일단 7월, 8월 정도에 우리가 당시에 이제 엔칼이라고 얘기했던 엔의 강세가 나타나면서 한번 이제 깨졌고요, 밑으로. 그러니까 엔화가 강세란 얘기죠. 최근에도 더더욱 엔화가 또 강세를 보이면서 밑으로 더 떨어지는, 즉 달러 엔이 하락, 엔은 강세, 달러는 약세, 이러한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2020년 이후 만들어졌던 상방 트렌드 라인은 아직은 지켜내고 있지만 앞으로의 흐름을 봤을 때는 계속 밑으로, 즉 엔 강세로 갈 수밖에 없지 않나. 그렇다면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마음이 조마조마한 상황이 될 수 있겠죠. 뭐 흘러가면서 4페이지에 있는 달러원 환율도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원화도 상당히 강해지면서 달러원 환율이 이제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이 그림 잘 보시면 아까 엔화랑도 비슷한데요. 최근 4년 동안의 상승 트렌드의 하방 저지선이 지난 9월 달에 밑으로 깨지게 되는 환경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5년 동안의 상방 트렌드가 깨지는 거기 때문에 좀 더 아래쪽으로 갈 리스크가 이제 크다는 얘기고요. 이제 원화의 강세가 되는 거죠. 저희는 기술적으로 지금 1300원 약간 위쪽에 있는데, 앞으로 일단 1250원 선까지는 꾸준히 원화가 강해지는 흐름으로 내년 말까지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5페이지의 그림에서 빨간색 선으로 쭉 올라가고 있는 게 최근에 엔의 강세를 의미하는 겁니다. 이 차트는 각 통화의 가치를 달러 대비해서 표시한 거라서 위로 가면 강세예요. 통화 강세. 빨간색이 가장 두드러진 엔화인데요. 두드러진 강세를 보이고 있고, 지난 7월, 8월에 엔캐리 청산이다 하면서 시장이 주가가 이제 폭락하고 엔화가 이제 강세로 갔던 그 흐름 당시보다도 오히려 최근에 엔화가 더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여러분이 한번 일본의 투자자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이제 투자를 해외에 많이 해봤어요. 왜냐하면 엔이 약세였으니까 옛날에.
그럼 엔이 약세고 달러가 강세면 돈을 계속 벌겠죠. 물론 투자해놓은 주가도 오를 거고 채권의 가격도 오를 거고 채권 금리도 미국이 더 높으니까 그동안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엔이 이런 식으로 약세가 돼버리면 지금 단기간에만 거의 20% 가까이 강해졌거든요. 그러면 환에서만 20%의 손실이 발생한 거고요. 앞으로 더더욱 엔이 강해진다고 하면 손실이 커질 텐데 이런 상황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투자자로서 막을 거냐, 이런 고민을 이제 많이 하게 될 거란 말입니다. 이것이 전 세계 금리, 외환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건데, 쉽게 얘기해서 일본 사람들이 해외 자산을 처분하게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할 수 있다는 거고, 해외 자산을 처분하는 과정에서 일본 엔이 전 세계에 풀려나가 있던 물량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미국으로 가 있어서 계속 유동성도 창출하고 미국의 자산도 사고 하면은 모두 행복하게 갈 수가 있겠죠. 반대로 이 돈들을 다시 환수하게 된다면 글로벌 엔으로 창출됐던 유동성이 되감아지게 되는 현상이 발생을 하고요. 더불어서 미국에 있는 자산들도 상당한 악영향이 좀 불가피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일본 투자자들이 어디에 투자를 많이 해놓고 있냐? 7페이지 그림이 이제 중요한 이유는 일본 투자자들이 2011년 대비해서 최근까지 어디에 비중을 많이 싣고 있었는가에 대한 간략한 도표라고 볼 수 있겠죠. 이 7페이지에 있는 것은 일본의 금융기관 중에서 공적 연기금인 GPIF가 자기네 투자 자산을 아주 상세하게 공시를 하거든요. 이 그림을 보시면 왼쪽에 있는 그림은 2011년 3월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 막대기죠. 2024년 6월, 올해 6월 2분기 말 기준입니다. 보시면 딱 봐도 자국 내 채권을 많이 줄이고 미국의 주식, 물론 이제 해외 주식이라고 돼 있지만 거의 미국 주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국의 일본 주식, 당연히 엔이 약세면 일본 기업들은 좋아요. 더불어서 미국에 있는 채권도 많이 샀습니다. 참고로 이 채권들은 미국채는 아니고요. 일본이 미국채를 사고는 있지만 이러한 연기금이 사는 건 아니고 일본 정부가 운영하는 외환보유고만 미국채를 삽니다. 그 외에 연기금이나 민간 보험사나 연기금, 등, 민간 연기금 등은 미국채를 사지 않고 대부분 이 크레딧 채권, 회사채나 특히 미국은 이제 론이 거래가 많이 되는데 대출이죠. 요 대출도 이제 우리나라는 대출이 거래가 안 되잖아요. 반면에 미국은 은행에 대출하면 이걸 또 유동화 시켜서 채권으로 만듭니다. 이런 것도 이제 거래가 많이 된단 말이죠.
이런 것들을 이제 일본의 금융기관들이 지금 GPIF만 단적으로 보여드리는 거지만 굉장히 큰 폭으로 투자를 해놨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어요. 8페이지로 가시면 방금까지 보여드렸던 거는 비중이고요. 비중. 이제 절대 금액도 궁금하니까 8페이지에 보시면 이제 절대 금액으로 얼마나 많이 투자를 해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2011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자국 내 거의 국채라고 봐야 되겠죠. 일본 정부가 발행했던 정부 국채를 거의 대부분 가지고 있었지만 반대로 올해 6월로 넘어오면은 국채는 뭐 비중이 준 건 말할 것도 없고 심지어 절대량까지도 좀 줄었습니다. 나머지 부분을 아까 말씀드렸던 주식 그리고 미국에 있는 채권들로 이제 채워놨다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일본의 엔 약세 전략이 그동안 좋지 않았냐. 이게 좀 쪼개서 봐야 됩니다. 기업들한테는 분명히 좋죠. 그래서 일본의 주가도 2011년 이후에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기업이 총리를 뽑진 않죠. 지금 총리를 뽑는 것은 국민들의 지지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는데, 이 자민당 내에 계신 분들도 국회의원들이 이거 아무리 봐도 엔 약세 정책을 계속 지지했다가는 이거 자기가 표를 얻는데 별로 도움이 안 되겠다는 거예요. 왜냐? 그 일본에서 요즘 엔이 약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일본 여행 많이 가셨을 거고요. 그리고 일본 기업들이 전 세계에서 영업을 하다 보니까 뭐 일본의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게임기를 뭐 미국에서도 발매하고 일본에서도 발매하는데, 미국에서는 가격을 뭐 한 30%만 올려서 발매를 했는데 일본에서는 거의 가격이 2배가 넘게 올랐단 말이죠. 그 이유는 엔이 약세가 돼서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입장을 바꿔서 일본 국민이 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저 기업들은 돈 많이 벌고 있고 우리들은 삶이 팍팍하고 힘든데, 아니 기업들만 돈 많이 벌고 있고 별로 자기한 주가는 오르는데 자기한테 별로 좋은 게 없단 말이죠. 오히려 최근에는 인플레이션이 또 엔 약세가 되면은 인플레도 심해진다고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이고, 삶이 너무 안 좋다. 이거 우리가 15년 동안 참았으면 됐다. 짧게는 한 5년 참았으면 끝났다. 이제 엔을 좀 강하게 만들어서 우리 일본 국민들의 삶을 좀 편안하게 만들어주라. 저 관광객들 너무 많아서 관광객들이 와서 물가도 올려놓고 나는 힘들기 힘든데 살기 힘들죠. 그래서 이번에 정치의 흐름에서 뭐 이시바 씨가 뭐 아주 특이한 사람이긴 하지만 그 사람의 정책이 혹은 성격이 어떻다기보다는 일본의 이제 근저에 있는 국민들의 기본적인 통화 정책 그리고 경제 정책에 대한 흐름 자체가 바뀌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좀 무서운 일이 있겠죠? 이렇게 늘어난 애들이 자기네 자산을 좀 청산하지 않겠습니까? 왜냐면은 엔이 너무 그동안 약해서 해외 투자하면은 족족 벌었는데 앞으로 엔이 강세가 되면 족족 터지잖아요. 그걸 이제 팔아야 될 가능성이 있겠죠. 지금 방금 보신 건 일본 최대 연기금이긴 하지만 그냥 그 많은 일본의 투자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 GPIF가 하나. 그 외에 뭐 보험사, 은행, 뭐 연기금 또 많아요. 그 다음 9페이지에 그래프가 두 개가 있는데 왼쪽에 있는 게 일본 보험사들의 외화증권 투자 규모의 한 20년간의 추이고요. 그 옆에 있는 차트는 민간 연기금, 그러니까 공적 연기금이 아니라 민간 연기금. 얘네들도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그동안 해외 투자를 상당히 많이 늘렸습니다. 은행들까지도 해외 투자를 꽤 많이 했는데 이러한 모든 기관들을 다 합쳤을 때 저희는 상당한 규모, 적어도 한 2조 달러 정도 이상은 해외 투자 물량들을 천천히 털어낼 가능성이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2조 달러면 굉장히 큰 물량인데 문제는 얘네들이 뭐 갑자기 막 팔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건 얘네들이 어차피 팔 거니까 헤지펀드들이 달려들겠죠. 와, 일본에 있는 금융기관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외화 자산을 판대더라. 그러면 엔이 강세로 갈 거고 글로벌 자산 가격이 특히 위험자산 중심으로 해서 힘들어지지 않겠냐. 그렇다면은 우리가 지난 7월, 8월, 특히 8월 초에 봤던 금융시장의 엄청난 혼란이 좀 길게 나타날 가능성도 우리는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뭐 환이 뭐 엔화가 약해지면 환헤지하면 되는 거 아니냐. 네, 맞아요. 환헤지하면 엔이 다시 강세로 가더라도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터지는 것을 이제 막을 수는 있습니다만, 이제 여기서는 조금 어려운 말이 될 텐데, 환헤지를 하면은 비용이 발생합니다. 그게 어떤 수수료의 개념이 아니라 그 양국 간의, 즉 미일 간의 금리 차만큼의 반드시 비용이 발생하게 돼요. 지금은 미국의 금리가 일본보다 높고 일본이 낮지 않습니까? 그 금리 차이가 대략 단기물 기준으로는 뭐 많으면은 5%포인트, 작으면은 4%포인트인데 이 갭이 일본 투자자 입장에서는 환헤지를 할 때 비용으로 인식이 됩니다. 즉 환헤지를 하는 순간 매년 가만히 앉아서 숨만 쉬어도 5%의 손실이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연간 5% 벌기도 힘든데 그냥 환헤지 하는 순간 5%의 손실이 1년 동안 연율에서 계속 발생을 한다는 얘기니까, 여러분이 일본의 금융기관의 투자자라고 한다면 이거를 그냥 놔두면 안 되겠죠. 엔이 다시 약세로 가거나 뭐 적어도 환율이 안정된다. 이러면 괜찮아요. 그럼 환헤지 그냥 풀고 비용 안 물고 있으면 되는데, 만약에 엔이 앞으로 계속 강세로 가게 되면 해외 투자한 거에 어쩔 수 없이 환헤지를 해놔야 되거든요. 그러면 매년 4에서 5%의 비용을 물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비용을 물지 않는 방법은 해외 자산을 팔아서 그 돈으로 일본에 있는 채권을 다시 사는 방법밖에 없을 거고요. 일본 주식을 다시 사지는 않겠죠. 왜냐하면 일본 주식은 그동안 엔이 약해서 올라간 건데 앞으로 엔이 강해지면 일본 주식이라고 힘을 못 쓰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전반적으로 일본 국채로 자금이 상당히 환수될 가능성이 있고, 그 과정에서 팔아야 되는 그 상대방 자산들은 상당히 어려운, 대부분 이제 위험 자산이 될 겁니다. 어려운 국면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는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과거에 또 패턴이 있는데요. 하늘색 선은 일본의 기준금리입니다. 일본의 기준금리. 직각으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그리고 중간에 빨간색으로 돼 있는 음영 지역이 이제 보이실 겁니다. 요 빨간색 음영은요, 미국의 경기 침체입니다. 미국의 금리는 일본의 기준금리고, 빨간색 음영은 미국의 침체 시기입니다. 1970년부터 50년 이상 표시가 돼 있는데요. 이 그림을 잘 보시면 패턴이 보이실 거예요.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면 빨간색 음영인 미국의 침체가 발생합니다. 이게 상관관계지 어떤 인과관계라고 주장을 할 수는 없어요, 분명히. 그런데 뭔가 굉장히 마음을 좀 아프게 만드는 건 분명히 좀 있습니다. 왜 일본이 금리를 인상하면 미국의 침체가 오는가? 이게 도대체 메커니즘이 뭐냐? 그냥 우연 아니냐? 뭐 우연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다만 저희가 설명을 할 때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일본 금융기관이 전 세계에 투자를 하고 돈도 빌려주고 하면서 이것이 마치 은행의 신용창조처럼 전 세계에 돈이라는 유동성을 창출을 이제 해놨다는 거죠. 그렇게 창출하고 있었는데 일본이 금리를 올리면 창출됐던 엔화를 회수해야 되겠지 않습니까? 근데 그 회수하는 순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경제학에서 이 돈의 유동성의 신용 창출을 배우실 때 기본 베이스 머니가 있고, 이 베이스 머니에 우리가 마치 장작에 불을 붙이면 불이 이제 활활 크게 타오르지 않습니까? 장작을 조금만 넣어도 불이 굉장히 이제 커지죠. 마찬가지로 이 본원통화 베이스 머니를 조금만 넣어도 장작처럼 그 위에 창출되는 유동성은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일본 엔화도 전 세계에 하도 많이 돈을 빌려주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유동성 창출량이 상당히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그림처럼 일본이 금리를 조금만 올려도 전 세계에 창출됐던 유동성이 환수가 일어나면서 상당한 어려움, 특히 이게 금융시장만 어렵게 만드는 게 아니라 거시경제 자체도 어렵게 만드는 영향이 좀 있죠. 이게 금융시장만 시끄럽지 거시경제에 왜 영향을 미치냐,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런데 뭐 집을 여러분이 사고 싶다, 혹은 뭐 공장을 세워야 되겠다, 그래요. 그런데 갑자기 공장을 세우려고 공장 알아보고 있는데 뭐 전 세계 주가가 폭락해. 혹은 뭐 미국의 채권 금리가 뭐 크게 떨어지면서 뭔가 연준이 경기를 되게 나쁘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공장을 알아보다가도 바로 일단 보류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보류하는 움직임이 조금만 생겨도 경제가 1%, 2% 하락하게 되면 굉장히 큰 부정적인 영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일본의 긴축이라는 건 굉장히 우리가 조심해야 될 이벤트인 거고, 이게 미국과는 또 반대인 게 미국은 방금 보고 계신 그림에서 연준이 금리를 인하하고 나서 조금 지나면 대략 한 6개월 정도 지나면 미국이 또 침체가 오거든요. 일본이랑 반대죠. 일본은 기준금리를 인상하니까 미국의 침체가 오고, 미국은 기준금리를 인하하고 나서 침체가 옵니다. 이게 인과율은 아니고요. 과거의 패턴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정확히 과거의 패턴대로 미국이 금리를 대폭 내리고 있고 일본은 금리를 올리고 있는 과정에 이제 있다 보니까 뭔가 좀 싸한, 좀 쎄한 느낌을 좀 우리가 받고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인 그림을 저희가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본의 이번 총리 선거의 핵심은 15년간 진행됐던, 적어도 최근 4, 5년 동안 진행됐던 엔 약세가 완전히 되돌려질 가능성이 꽤 크다는 거고, 이것은 단순히 앞으로 이시바 총리가, 뭐 일본은 총리가 그렇게 오랫동안 하진 않습니다. 평균 보통 1, 2년 해요. 이시바 총리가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지만 설사 빨리 그만둔다고 하더라도 전반적인 흐름에 있어서는 일본 국민들이 엔이 앞으로 강해지길 원한다. 즉 일본 은행이 앞으로 금리를 올리든지 보다 긴축적인 정책을 펼치기를 원한다는 쪽으로 여러분들은 꼭 생각을 해두셔야 되겠고, 이제 그런 면에서 본다면 앞으로 위험자산 시장에는 상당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구나. 엔은 더 강해지는 방향으로 이제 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자산 전략 측면에서는 앞으로 일본의 유동성이 환수되니까 위험자산 쪽은 좀 피하고, 혹은 위험자산이더라도 보다 보수적인 주식으로 혹은 보수적인 자산으로 가야 되고, 반대로 채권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통화가 환수되면 경제가 안 좋아지고 물가가 떨어지겠죠. 채권에 굉장히 좋은 흐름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니까요. 채권 쪽은 절대금리, 절대적인 수익을 추구한다면 장기채, 그리고 달러가 약세다 보니까 미국보다는 원화 장기채를 좀 더 많이 가지고 가시는 게 보다 좋은 투자 대안이 좀 되지 않겠는가. 달러원 환율 같은 경우에도 내년 말까지는 저희가 1250원까지, 그러니까 현재보다 대략 한 60원 혹은 70원 정도 더 환율이 떨어질 여력은 있다. 그렇다면 두 가지 전략이 있을 수 있겠죠. 이렇게 환율 떨어지는 걸 노려서 나는 원화로 가겠다, 달러 팔겠다, 뭐 이런 전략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뭐 앞으로 5년 이상 뭐 보시는 분들은 이 기회를 이용해서 달러가 싸질 때 오히려 나는 달러를 더 사놔야 되겠다. 앞으로 한국보다는 그래도 미국의 경쟁력이 더 유지가 될 테니 지금 오히려 달러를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뭐 이렇게 투자하시는 시기, 미래에 조망하는 시기에 따라서 좀 상반된 전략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향후의 전략에 대해서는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금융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러운 국면이고 굉장히 큰 변곡점이죠. 미국도 일본도 우리나라 포함해서 통화정책이 이제 바뀌려고 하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예, 이럴 때 여러분들도 마음을 좀 단단히 잡으시고, 저희는 꾸준히 좀 위험자산 쪽은 앞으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조금씩 줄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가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지키는 투자가 훨씬 더 버는 것보다 중요하다라고 투자의 성인들이 늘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는 올해 내년까지는 버는 것보다는 일단 지키는데 좀 더 집중을 하고, 또 지키다 보면은 그 이후에 또 더 많이 벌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전략들을 쓰시라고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엔캐리의 청산 가능성이나 일본과 미국의 통화 정책이 앞으로 어떻게 자산시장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이 무엇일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재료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Hands in the air, and if you do and if you dare, turn it up, shake it down, and the world will spin another round. Feel the beat, tap your feet, now we just begun. Check the time, sing the rhyme, this is how it's done. Everyone.